몇 개 따온다고요? 고추가 아직도 뭐 어, 나무 좀 봐, 나무. 와, 땔감 나무 해놓은 거 봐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제는 이게 서리가 와도 괜찮겠지. 뽑아놨으니까. 고추 뽑아놨고 시들시들해졌어. 시들시들해. 엄청 많이 달렸다. 달려있는 게 엄청 많아, 고추가. 이게, 이게 다 고추.
다 내버리지 뭐.
이거 다 내버린다고? 이게 다 무가 많이 안 컸네.
이, 이, 있어, 있어.
이건 무가 어떻게 아직도 이래 안 컸어? 이거 원래 이렇게 오, 오리게 먹는 무나? 무가 그래 많이 안 컸네. 어, 고추가 이게 밭에 이게. 회장님 어디 가십니까? 예? 침 맞으러 간다고요? 침 맞으러 간대. 고추 봐요, 고추. 침 맞으러, 어, 이따가 보자고. 침 맞으러 간대, 침 맞으러. 침. 침 맞으러 간대요.
뭐를
침 맞으러 간대, 허리가 아파갖고.
침 먹고 뭐, 그 밥 얻어 먹는다 하던데.
그 축제장 가면 점심 다 공짜로 다 먹지.
가자 하더래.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누가 가자 해서 가질까 안 가.
예. 뭐 누가 뭐 친구가 같이 가자 그랬겠지 뭐.
응.
어젯밤에 있잖아요.
예.
저쪽 놈의 양반이 얼어 죽었대.
아이 시끄러워.
진짜라니까.
까치는 안 울고 그야 사람이 죽었다.
예, 내복 안 입어갖고.
내보고 내가 내나 있지 뭐 누가 입을 사람이.
내복 안 입어갖고 얼어 죽었대요, 어젯밤에.
뭐 어디 젊은 사람 죽었다면 진짜.
젊은 사람이?
어.
언제요?
산에 가지고 뭐를 비다가 요 니를 때려서 그 자리에 죽었는데 일로 여기 때린 데다가 이만큼 막 벌어져가 꼬매가지고 갔다.
예. 아이고야.
직살했대.
사고, 그건 사고지, 사고. 사고 난 거지. 물론 저쪽 남의 양반은 뭐 어저께 병원에 실려, 실려 갔다 그러대.
응.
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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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하더라, 뭐, 담, 뭐, 담석?
아, 노인들이야 뭐 실내 가든 뭐. 담석이지 뭐. 담석은 뭐가 수.
예. 아, 저걸 갖고 저래 눌러 놓는구나. 아, 저 돈만 돌멩이로 또 올려놓겠지? 물바켓으로 올려놓으려고 그러고. 물바켓으로 올려놓나 봐.
오, 고추 위에다가 물바켓을 올려놨습니다.
이거 가, 간이 좀 돼야지.
아, 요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지라고.
간이 좀 돼야지요. 그죠.
그거 뭐 이와 덜렁 들고 가면 어떡하나?
아유, 그렇게 올라니나고.
예? <laughs>
아유, 그거 들고 가라. 그렇게 올라니면 뭘, 뭘 들고 가. 미안해서 이거, 이거 먹고 안 가져가네. 고추도 안 하고.
장단지에 된장국 끓이려고 장을 풀고 가고 계십니다. 이 집 장이 엄청 맛있어요. 누님이 장을 잘, 잘 담그셔. 그래가지고
무릎 애들 있다, 야.
그게 장마름마이에서 그렇겠지 뭐. 장마름. 장마름마이 하니까 뭐
당장 이거 저거 더 옮기려고 지금 저쪽으로 옮기려고 지금 손집 손을 보고.
어디다 옮긴다고요? 장단지를.
뭐?
여기가 뜻이잖아. 구들장 그 밑에 뒤에 불 나가는 데가.
불이 일로 들어가지 뭐 여기 있나?
저 위에다 옮겨 놓으려고 장단지를 전부 다.
그래. 이따가 손을 봐야 돼.
그게 몇 년 된 된장입니까? 막장입니까?
몰라.
한 십 년 됐죠?
뭐, 씨.
아, 이 집 막장이 엄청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오, 이, 이거 갖고 된장국 끓여놓으면.
손을, 손을 보고. 우리는 장단지 손을 좀 보고.
뭐야, 뭔 장은 또 푸나? 고추장하고 썩는구나. 이 고추장이 이게 한 이십 년 됐대.
뭐니, 씨.
그럼 십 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건 고추장이 엿 같아, 엿. 엿처럼 그렇게 됐어. 얼마나 시꺼먼색이나 고추장이. 세상에. 맛이, 하여튼 이 집 된장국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. 엄청 맛있어, 이 집 장이. 형이 된장찌개를 얼마나 맛있게 끓이는지 몰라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맛있게 끓여. 뭐 가지러 가요? 고추 따러 가는구나. 고추를 가서 따다가 된장찌개를 끓이려고. 저 따난 게 있더구만. 고추가 따난 게 있더구만.
고추가 수들수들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고추가 얼마나 잘 된지 이 집이. 저 밭에 지금 뽑아놓은 게 저기 다, 다 고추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. 안 딴 데 내버린대. 제가 도로 댕기면서 된장찌개, 된장국을 먹어본 집 중에 이 화전민 총각 누님 집 된장찌개가 제일 맛있더라고. 아궁지에 가마솥에 불 타는 소리가 뿌지직 뿌지직 나네. 야, 이제 화전민 총각 누님표 된장찌개입니다. 레시피를 잘 보세요. 어떻게 끓이는지. 진짜 맛있어요. 누님이 하는 된장 냄새가 구수한 냄새가 나네. 우와, 많이 집어넣는다. 된장 이런 많이 넣나? 냄새가 벌써 틀려. 냄새가. 냄새가 달라. 이 집은 장이요. 벌써 이렇게 물에 딱 넣으면 냄새가 팍 나는데 냄새가 틀려. 냄새. 멸치를 넣나 보다. 멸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멸치. 멸치가 째째하네. 잘어, 멸치가. 그리고 호, 아, 된장찌개 끓이려고 저 호박을 저렇게 홀라당 까놨었구나. 음, 칼도마가 아주 귀엽게 생겼다.
오늘 아침에 먹던 거 다 내버렸거든.
호박을요, 위에서, 위에서.
응. 오래된 먹나. 이게라 한번 서너 번 먹으면.
오후에는 어디로 가는?
아, 여기서 이제 사- 산다니까 살림 차린다는 뭘 어디로 가냐고 자꾸 물어봐요. 참나. <laughs> 아예 안 간다니까요.
오후에는 어디로 가시고? 음.
안 간다고요. 아, 냄새 좋다. 된장 구수한 냄새. 가슴 총각 눈이 맛있던 된장찌개는 장을 담고, 참 맛있게 잘 담그는 게 장.
어?
장을 맛있게 잘, 잘 담궈서 된장찌개가 맛있는 거예요.
음, 짜증나 맛있다.
예, 투독투독 이렇게 끓이는 게요 맛있다. 껍데기는 왜 벗겨내 버리지?
야, 왜 전화를 안 받나? 메시지 하겠지 뭐.
고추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금방 밭에서 따갖고 온 고추입니다.
고추를 썰어놓으면 고추를 미려고 안 먹더라.
예. 어, 안 먹더라고요.
응. 짜겠다, 짜고.
뭐, 뭐나, 뭐, 뭐, 소금도 안 넣는데 왜 짜고. 자, 자마이나 그러면. 그거는 미원이죠?
예, 조금.
아, 아지노모토. 어.
이게 아니면은 옛날엔 그랬어.
네. 아지노모토. 옛날에 어른들이 그거 보고 아지노모토라고 그랬어요.
우리 어머니 미원 안 먹어도 일찍 죽어.
누님 어머님이요?
응.
미원 안 잡섰다고?
미원 안 먹어.
근데 일찍 돌아가셨다고요?
그래도 일찍 죽어.
아유, 미원 많이 먹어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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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뭐 드셔도 저, 저, 구십다섯 살 올해 구십다섯 빵빵하게 사시는 분도 계셔. 단풍이, 단풍이 들은 데는 들고, 안 든 데는 안 들고, 대나무 다리가 아니고 두나무 다리입니다요. 물 흘러가는 듯해.
이거 닦는다고? 어. 아니, 김치를 조금 받았더니 그랬어. 안, 안 들어갔지, 상가.
아공지에 나무를 아까 더 집어넣더라고. 가마솥에 물이 아까 나무를 쿵쿵하고 더, 더 넣더니까, 야, 나무 등가지를 또 집어넣었어요. 불 때문에 뜨끈뜨끈한 게 아랫목에 놓으면요 되게 좋습니다요. 어, 벌써 끓는다. 호박이 많이 들어갔어. 색깔이 이리 진해. 색깔 좀 봐. 물을, 물, 물이 더 들어가, 물을 더 붓는구나. 짜볼까봐 그러나?
밥 먹어야지.
아, 밥 안 먹는다니요.
음.
냄새만 맡고 간다니까.
냄새 맡고 가, 그러면.
예, 알았어요.
음.
냄새만 맡고 갈게.
맛이 없네. 내 짜, 짜고기만.
미원이 더 들어갔어, 지금. 야, 색깔 좀.
밥 안 먹는다고.
예, 밥 안 먹고 냄새만 맡을 거예요.
그래, 마음대로.
냄새. 예. <laughs> 냄새. 예. 냄새만 맡고 배불러 뚜고 있다 그랬지.
밥이 끓어나네.
끓는다. 밥, 밥이 끓어요?
냄새라 맡는 게
아, 칼을 딱 올려놓고 딱. 아,
끓어넘어.
역시 도사님이시고. 음, 음, 밤 속은 멀쩡하지 뭐.
뭐 맛있는데.
그럼 뭐 칼로 다칠러 칼로.
아니, 그래. 아니, 일하러 안 댕기고. 이거, 나 뭐 하나. 뭐 신랑 뭐 얼굴만 보나.
누가요?
며느리만.
이 마늘 뭐 하려고 그러시죠요?
딸랑뭐 해놔야지.
딸랑물을 또 한다고?
해야지.
요전날 했잖아요.
뭐 해서 붙이지. 집에 먹는 거 해야지.
먹는 것도 해야 된다고.
조금, 조금 해야지.
바다가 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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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가 뽑아 와야 되잖아 그럼.
이제 째 놔두고 먹, 먹기도 하고 뭐. 네?
뭐로 뽑아 와야지 그럼. 아, 마늘 마트에서 사갖고 오는, 오는 거는 저렇게 씻어야 되는구나.
맞춰서 아주 째야지 그만은. 안 씻나?
집에서 심은 마늘은 이래 안 씻고 그냥 먹던데. 밭에서 캔 거.
안 씻는 게 어딨나. 그래서 씻겠지, 까가지고.
우리는 안 씻고 그냥 먹는데. 껍데기 까갖고.
그거는 이렇게 먹는 거 그렇지 뭐.
근데 마트에서 산 마늘이 뭐 냄새 나는 게 있더라고요. 냄새. 뭐 소독약 냄새인지 냄새 같은 게 날 때가 있더라고.
오래, 좀 오래돼 그렇지, 포장도.
오래되면 그래요? 뭐 또 고추, 고추도 씻네. 아, 뭐 반찬 만들라 그러는구나. 반찬 만들라고 그러시네. 어우, 날이 점점 추워지네.
뭐 오늘 조금 춥다 하더만.
뭐 얼어 죽겠다 그러더니요. 이야, 진짠가 보다.
눈이 왔다는 게 뭐.
얼어 죽었대, 얼어 죽었대. 저쪽 놈의 한 사람이. 어우. 내보고 안 입어갖고 얼어 죽었다네. 참나. 이야, 뭐 막 끓는다. 와.
밥 먹을 거야?
아, 냄새만 맡는다니요. 왜 자꾸 밥을 먹나 물어. 안 먹는.
밥 아주 안 먹어?
네, 안 먹는다니까. 어.
뭐 그거 몇 번씩 찍어 그거.
몇 번씩 찍나고요?
응.
이래갖고 이제 편집을 해야 돼.
그럼 뭐 몇 번씩 찍는 거야?
그러니까 아 참나. 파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
밥 안 먹는다 이거야. 몇 시야 지금에? 열두 시 넘었나?
누님은 밥 잡어요? 예?
내가?
네.
난 내야 먹고서 먹고.
어, 그래요? 저는 주문 먹고
안 좀 말고.
안 좀 말고가 아니고 안 좀 내 손으로 먹지 뭘. <laughs> 그런 게 어디 있어. <laughs> 참나. 안 주면 내 손으로 먹지. 큰일 날, 큰일 날 말씀을 지금 여,
열두 시 때가네 뭐.
아, 열한 시 오십 분. 열한 시 오십 분, 열한 시 오십 분. 희한하게 여기 화전민 총각 누님이 끓인 된장국을 먹으면 희한하게 맛있단 말이에요. 참나. 희한해요.
밥 한 술 먹고 가야 되겠다.
어디로 가신다고?
내가?
예.
놀러 가지 뭐.
예?
놀러 간다고.
놀러 가신다고? 음, 친구 만나러. 음.
밥 먹고 가라고.
아, 밥 안 주셔도 돼. 아이.
밥 안 줘도 된다 이거야?
그럼.
응. 그래도 먹고 와야지.
와.
내일 모레 일할 갈까 하고.
잡숴보면 안다니까.
우리 둘째 시집에서 쌀 가져온 건 뭐 쌀이 세세한 게 그냥 쌀라서 굵어야 돼.
경상도, 경상도 쌀인데요.
예.
쌀이 굵다고 맛있는 게 아니라니까요.
아이 그래서 여기 오니까 밥이 떠다더라.
아이, 참 뭘 모르시네. 아유, 참.
물이 물이 안 좋아 그런지 물이 짜고 와.
짠, 먹어보면 맛있지. 짠지 안 짠지.
밥이 찜이 덜 들었다.
밥 말아 먹으면 딱 맞아. 밥 말아 먹으면 딱 맞아요. 밥 말아 먹으면.
아 짜고 짜고.
밥 말아 먹으면 딱 맞아. 그러면, 그럼 어디 쌀이 제일 맛있어요, 잡수분이?
몰라.
경상도 쌀이 맛이 없다, 맛이 없다며. 방앗간 쌀이 제일 맛있지, 방앗간 쌀.
몰라.
방앗간 쌀이 제일 맛있어요.
우리 뭐 좋은 거 골라가지고 몰라도 이 시집이 쌀이 안 좋던데.
아유, 맛있어요. 한번 내, 제가 갖고 오면 한번 해, 밥 해갖고 잡숴보셔.
요게 김장김치입니다. 이걸 밥에다 올려갖고 그렇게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
이래가지고 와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뭐 해야지, 그지?
예. 저녁에 가면 뭐 낮에 촬영한 거 가서 편집하고 뭐 어떨 때는 뭐 하다 보면 새벽 두 시도 되고 뭐 세 시도 되고 뭐 여기 홀라당 빠져갖고 편집하다 보면 시, 시간이 금방 가요.
음, 음. 이것도 쉬운 일도 아니야.
어떤 날은 한참 영상 편집하다 시, 시계를 보니까 새벽 두 시가 됐더라니.
음,
<laughs> 어.
음, 음. 돈 버는 게 쉽냐?
아니 뭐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어요.
이거는
세상에 쉬운 건 없어요. 이게 무생채입니다. 무생채. 이 무생채 밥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. 어우.
왜 맛있어?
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혀요. 기름 한 방울 떨궈갖고 밥 비벼 먹어봐. 어우.